네, 오늘의 코인 월요일 시장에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시간 함께해 주실 박정현 대표님 모셔봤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스마트포트의 박정현입니다. 어, 최근에 계속해서 어, 생각보다 계속, 어, 오랫동안 횡보장을 계속 이어가고 있고 또 이제 그럼으로 인해서 좀 재미없는 시장이다 뭐 그런 얘기도 있긴 한데요.
음, 맞아요. 네.
어, 이 언제까지 또 횡보가 이어갈지, 앞으로의 또 암호화폐 시장의 어떤 방향성은 어떨지 한번 같이 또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대표님을 사실은 굉장히 제가 많이 기다렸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또 주제 자체가 이 페이팔의 스테이블 코인에 관해서 좀 언급을 해주실 예정인데 이런 부분들을 또 가장 잘 알아보고 해주시는 게 또 대표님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도 사실 PayPal 스테이블 코인이 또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불러일으킬지 악재일 것이다, 호재일 것이다 또 내용들이 좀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대표님에게 조금 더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한번 들어보고 싶었는데 오늘 첫 번째 이야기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어, 뭐 객관적일지는 잘 모르겠고요.
아, <laughs> 네, 개인적인 주장입니다.
저 개인적인 또 주장들을 또 <laughs> 예, 얘기를 할지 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어, 지난주 칠 일에 이제 페이팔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내놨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페이팔 같은 경우에 전 세계 최대 이제 온라인 지급 뭐 결제 플랫폼이다 보니까 그 영향력이 어, 꽤 크다고 생각되는데요. 뭐 고객만 해도 뭐 사억 삼만 오천 뭐 만 명 정도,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이제 숫자의 어떤 고객들을 가지고 있는 이제 플랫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페이팔에서 어떤 이제 솔루션들이나 어떤 시스템들이나 서비스를 이제 런칭을 하면 그 영향력은 꽤 큰 이슈와 그리고 이제 생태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어, 힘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근데 그거에 비해서 어, 페이팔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한다고 했을 때 뉴스가 나고 그것들이 진행이 됐을 때 전혀 암호화폐 요동이 없는 걸 보면서 예, 이제 너무 이게 반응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음. <laughs> 네.
거의 냉랭한 수준인데 이거에 비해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뭐 이제 왼쪽에 사진 보면 이제 이십일 년 같은 경우에는 페이팔이 이제 암호화폐 결제 시작을 한다는 그런 뉴스를 예전에 냈었었고 그 시스템을 서비스를 했었을 때 그때는 이제 상승장이기도 했었지만은 그때는 시장에 꽤 반응이 있었었고 그리고 이제 가격 상승에 어, 어느 정도 이제 영향을 끼쳤던 그런 모습과는 상반되게 이번에는 거의 뭐 이제 그 무시당하는 그런 이제 모습이긴 한데요.
진짜로. 음. 결제. 네. 음.
어, 이런 부분들을 볼 때 시장의 어떤 어, 반응 자체가 좀 리스크하다 그런 생각도 개인적으로 좀 드는데요.
음.
어, 이제 페이팔 같은 경우에는 피와이 이제 유에스디 이제 페이팔에서 만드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그 국제 어떤 이제 자금, 그러니까 은행을 통해 갖고 보통 이제 스위프트를 통해 갖고 이제 뭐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걸리는 그 부분들을 이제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일 초 만에 이제 보낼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을 통해서 서비스를 확대하고, 뿐만 아니라 페이팔이 지금 노리고 있는 것은 어, 웹 삼 점 공이나 아니면 이제 디지털 기반의 네이티브 환경, 뭐 메타나 뭐 여러 가지 부분에서 결제나 이제 송금 시스템들을 어, 노리고 있고요. 그리고 그걸 통해 갖고 어, 더 나아가서는 뭐 온라인 게임이나 그런 부분에서 결제나 그런 부분들을 편리하게 제공하는 그런 이제 플랫폼을 이종 기관 간에 이제 연결하는 그런 이제 확대를 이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부분들이 어, 기존에 이제 암호화폐 이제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확장시키는데 큰 영향력을 끼칠 수 있고, 그리고 어, 암호화폐 시장의 어떤 사용성을 어, 확대시키는데 영향력을 분명히 끼칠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영향이 없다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영향력이 분명히 생길 수 있고, 또 시장에 큰 어떤 이제 또, 어, 이슈가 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지금 반응이 없는 시장들에 비해서는 향후에는 또 지켜볼 만한 그런 이슈가 아닐까 싶어서 계속해서 한번 또 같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PayPal 스테이블 코인 소식이 시장의 호재로 다가오지는 않았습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파급력이 크진 않았던 건 사실인데 이것을 이제 단기적인 어떤 시세 분출의 하나의 재료로 보기보다는 실제로 페이팔 자체는 굉장히 유명한 또 회사이고 굉장히 많은 고객을 보유한 글로벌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통해서 어떤 생태계의 지각 변동이 일어날지에 관해서 좀 지켜보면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시는 게 조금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페이팔 같은 경우에는 암호화폐에 관한 친화론적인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좀 어, 드러내기도 했었는데 그 부분들을 우리가 염두해 보시면서 언젠가는 시장에 또 이러한 점들이 호재로 좀 스며들기를 바라보면서 이 이슈들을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최근에 또 제가 여러 가지 또 기사들을 찾아보니까 뭐 상승장 시그널이 포착이 됐다 뭐 이런 분석가들의 일도 이야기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역시나 그거에 비해서 우리 시장은 너무 심심하고 재미없다 이런 게 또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계속해서 연출이 되고 있는데 대표님은 어떻게 상승 시그널을 좀 찾아보셨을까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또 좀 얘기를 좀 드리고자 하는데, 진짜 상승장이 시작된 건지 아니면 언제 상승장이 시작할 건지에 대한 의문점이 어, 대부분 많이 갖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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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 상승을 하긴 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삼 단 점프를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상승을 했지만은 차트상에서는 어, 마지막 어떤 저항을 부딪히고 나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만들어 놓은 모습들이 있긴 하지만은 그에 비해서 시장의 모습 분, 어, 데이터를 좀 분석했을 때는 좀 의아한 부분들이 있고, 이 부분들이 어떻게 이제 앞으로 해소돼야 될지에 대한 고민들을 같이 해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자료를 보시면 어, 이거는 이제 현, 현물 거래량 어, 차트입니다. 보시면 어, 전체적으로 상승장이 시작했을 때는 이렇게 이제 현물 거래량이 같이 증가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게 일반적인 모습들인데 지금 보시면 최근에 어, 올해 상승한 거에 비해서는 현물 거래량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인 어, 상승장이라 하기에는 좀 약간 이제 문제점, 그러니까 고민이 되는 부분들이 현물이 기반이 돼서 지금 상승한 부분들이 아니라 오히려 이제 다른 이제 요소들에 의해서 상승이 됐다고 그리고 이제 판단이 되는데요.
음.
그러면 이제 다음 차트를 보시면 이 부분들은 이제 어, 왼쪽은 옵션 어, 거래량 차트이고 그리고 오른쪽은 어, 선물 거래량 차트입니다. 이제 선물 거래량 차트는 주기적으로 꾸준히 이제 상승하는 모습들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 옵션 같은 경우에는 어, 매우 이제 그 위아래로 이제 그 변동성이 큰데 최근에 어, 가격 상승과 함께 옵션 거래량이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봤을 때 추론되는 것은 최근에 올해의 상승들은 어, 현물보다는 어, 파생 상품 그리고 이제 투기적인 상품이라고 말하는데요. 투기적인 자금에 의해서 상승되어진 모습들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음.
그만큼 시장의 변동성과 리스크감이 분명히 존재하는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현물이 기반이 돼서 어, 상승한 것과 그리고 파생 상품, 그러니까 투기적인 자금이 어, 기반이 돼서 상승한 것은 많이 좀 다르기도 합니다.
음.
그만큼 쉽게 무너질 수 있는 가격이 이제 형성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완전한 상승이라고 말하기에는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인위적인 어떤 상승의 차트의 모습들을 어, 그리고 있는 것도 좀 어, 보이고 있고요. 그러면 진짜 상승이 언제부터 시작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어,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이티에프 승인이 어떻게 보면 본격적인 상승의 어떤 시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티에프 현물 상품을 통해 갖고 결국은 기관이나 고래 자금들이 어, 이 시장에 유입이 되면서 그 상승을 현물 시장을 통해서 견인이 될 때 진정한 어떤 상승의 어떤 모습들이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시점에 대해서는 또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이제 아크 인베스트 상품들이 이제 연기가 됐죠. 예, 근데 어, 이 부분들이 그 다음 이제 승인은 블랙록 상품과 함께 구월 이일입니다.
연기됐죠. 네. 음. 구월 이일입니까?
구월 이일이 이제 다음 이제 연기인데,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힌트를 좀 어, 얻자면 블랙록이 이제 주주 서한을 이제 주기적으로 보내는데 그 주주 서한 내용에 보면 어, 주주들한테 앞으로 이티에프 이제 비트코인 이티에프 상품이 자기들 예상으로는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어, 걸릴 거라는 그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네. 음. 음.
뭐 주주서한에 백 퍼센트 그것들을 어, 정확하게 기재하는 것은 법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걸 기재는 안 했지만은, 그러나 그렇게 예상한다는 것은 근거 없는 자료를 통해서 한 것보다는 분명히 어느 정도의 계산을 통해 갖고 이제 어, 썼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음.
그걸 생각한다면 구월 이일은 연기될 가능성이 높고 다음 이제 시월 달 중순 아니면 일월 초가 하나 이제 유력한 그런 이제 이티에프 승인 타이밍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아시겠지만 블랙록은 세계 최대 이제 운용사입니다. 그만큼 최대이고 또 영향력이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티에프, 그러니까 블랙록 이티에프가 먼저 승인이 되든지 아니면 블랙록 이티에프와 같이 다른 상품도 같이 승인이 되든지 그렇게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랙록의 어떤 이티에프 승인이 어떤 기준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 시점이 시월 중순 아니면 내년 초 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일월 초. 네.
그래서 그걸 기준으로 해서 어, 결국 자금이 이제 큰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전체적인 시장의 어, 모양새가 이제 상승장으로 이제 전환되지 않을까 싶고, 그 전까지는 어, 이만한 어떤 이슈나 어떤 이제 호재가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떤 어, 위아래로 이제 변동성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런 무너질 가능성도 약간 어, 보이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시장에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일단은 우리가 아직까지는 상승장을 기다리는 입장에서 이 상승의 시그널을 줄 수 있는 게 사실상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승인이겠죠. 근데 블랙록이 이제 주주 서한을 보냈는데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안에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발언을 한 것으로 대표님께서 짚어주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좀 긍정적인 소식이 될 수밖에 없겠는데 시월 중순 혹은 내년 초쯤에 승인을 조금, 어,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을 해주셨고 구월 이일 날 에스이씨 측에서는 이제 공식적인 입장을 표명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약간의 연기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우리가 구월 이일을 좀 기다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우리 암호화폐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아, 이 시장이 과연 이제 이렇게 많이 기다리게 될 줄 생각도 못 하셨을 텐데 아직까지 시장에 크게 이제 불장이다라고 하는 시그널이 없기 때문에 좀 많이 답답하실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또 이렇게 견뎌왔던 시간들이 긴 만큼 그만한 보상이 있을 것이다라고 믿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상 만약에 정말로 이티에프가 승인이 나게 되면 그때서야 좀 다른 투자 자산을 운용했었던 투자자분들이 들어오게 될 텐데 그 전에 우리는 이미 이 시장을 지키고 있었다라는 것만으로도 크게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힘내서 이 시간을 좀 이겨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은 또 추가적인 내용들 대표님께서 준비하셨기 때문에 그 이야기도 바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뭐 그것도 잠깐 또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어, 아까 처음에 엔씨님이 이제 또 서로 이제 뭐 비탈릭 부테린이나 뭐 서로 이제 뭐 예, 또 중앙화되냐 아니냐 그런 싸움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이슈가 있어서 잠깐 이제 관련된 이제 어, 이슈에 대해서 잠깐 이제 가지고 왔는데요.
음. 네. 음. 아, 서로 갑론을박을 <laughs> 하고 있다. 네. 음. 음. 네. 음.
어, 실제로 지금 최근에 인투더블록에서 이제 연구하고 이제 분석한 결과에 의하면 어, 이제 이더리움이나 이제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일 퍼센트, 그러니까 소수가 전체 팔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고 이제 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네요. 네.
그만큼 어, 소수에 의해서 전체적인 코인들이 중앙화돼 있고, 그러니까 중앙, 집중화돼 있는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시스템상의 어떤 아키텍처는 분산화돼 있지만은 실제 소유는 좀 중앙화된 모습들이 있어서 뭐 이더리움이나 리플이나 다 그 비슷한 상황이 아닐까 예, 싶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도찐 개찐 뭐 그 정도 수준이고요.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좀 분산화가 되는데 영 점 삼이 퍼센트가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 보면 약간 다른 코인보다는 그나마 낫다.
음. 그렇네요. 훨씬, 네.
예. 그래도 제 생각에는 너무 또 많이 이제 소수가 좀 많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되긴 하지만은 그만큼 이제 이더리움이나 도지코인이 이 정도면 다른 코인들은 거의 별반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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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네요.
결국 발행자에 의해서 전체적인 많은 코인들이 어 뭐랄까 보유하고 있고, 그만큼 이제 그 소수에 의해서 어 생태계 자체가 어 막대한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그 소수의 어떤 보유자에 의해서 시장의 리스크나 아니면 변동성이나 아니면 조작 리스크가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예, 그런 부분들은 항상 좀 염두에 두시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그나마 분산화되고 완전한 어떤 기술의 이제 완성도가 있는 비트코인이 상징적으로 또 그나마 낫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 암호화폐 시장에 부의 불균형이 있다라는 거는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좋은 그런 이슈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 이러한 부가 하루빨리 또 재분배되어야지만 보다 좀 좋은 시장들이 좀 연출이 되고 또 암호화폐 시장 자체 신뢰도도 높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좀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어느덧 <laughs> 시간이 또 벌써 훌쩍 지나서 제가 지금 큐알코드 하나를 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대표님께서 말씀해주신 내용들에 관한 자료들, 그리고 추가적인 자료들과 또 대표님께서 개발하신 오토봇에 관한 또 무료 체험들 모두 다 노란톡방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저희가 생방송 중에만 또 입장하실 수 있기 때문에 큐알코드 가져다만 대셔서 들어오신다면 대표님과 앞으로 시장 대응들 정말 또 세밀하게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한번 이 리뷰들 한번 쭉 한번 대표님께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예, 그 실제적으로 저희 이제 그 노란 톡방에 들어오시면 에이아이 이제 시그널 어, 차트와 함께 또 에이아이 봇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톡방에 들어오시면 공지사항을 참고하시면 그 에이아이 관련돼서 시스템을 사용하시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음.
최근같이 어떤 이제 횡보하는 재미없는 장에서도 어, 그냥 에이아이한테 맡겨두시면 그나마 소소한 재미를 예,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적으로는 지금 올해 이제 실제 수익률에 대한 차트입니다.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끊임없이 우상향을 하고 있는 수익률을 보이고 있고요.
그 전체 지금 암호화폐 관련된 알고리즘이 지금은 삼 세대가 지금 이르면 팔월 달에 지금 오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 세대로 시작을 해서 올해 초부터 이제 운영을 했었었고, 어, 전체적으로 시장의 어떤 regime이 바뀔 때마다, 어, 알고리즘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하고 그리고 그것들이, 어, 시장에 대응을 잘하는 모습들이 보였었고요. 올해 이제 오월에 약간 이제 승률이 좀 떨어지긴 했었는데 이 세대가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또 꾸준한 수익률을, 어, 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체 지금 유월, 칠월에는 꾸준한 이제 수익률을 지금 보이고 있고, 이제 이 세대보다 더 알고리즘이 업데이트된 삼 세대가 지금 이제 시장에 이제 적용이 될 예정이고요. 뭐 Bayesian 추론 모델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불확실한, 어, 이제 그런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더 대응을 잘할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의 모델들이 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에이아이 봇을 통해 갖고 또 트레이딩을 할 때, 어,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실제로 지금 이제 비트겟 계좌 제 수익률인데 이렇게 아름다운 이제 그런 우상향 곡선들이 이건 사람의 손으로 이렇게 그릴 수 없는 그런 모습들의 어떤 이제 차트의 모양들이, 그러니까 수익률 곡선들이 나옵니다. 이만큼 이제 에이아이 봇이 정교하게 이제 트레이딩을 하면서 꾸준히 수익을, 어, 계속해서 챙겨가는 모습들을, 어, 볼 수 있고 마음 편하게, 어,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제 소량의 금액이라도 한번 또 테스트 해보시면서 또 한번 사용해 볼 것들을 한번 이제 추천드리고요. 그 외에 이제 에이아이 차트를 통해서도 꾸준히 이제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시그널들을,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 대표님 계좌를 또 공개를 해주셨는데 실제로 우상향하면서 안정적인 수익률이 창출이 가능하다라는 부분들이 이 오토봇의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큐알코드 이용해서 지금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도 저희는 다양한 내용들 함께 했습니다. 이 시장 어떻게 이겨내실지에 관해서 저희가 역시나 좋은 정보들로 함께 했고요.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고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가치 판단과 상승 하락을 보장하고 있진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